하반기를 위한 셀프 점검 다섯 가지. 일. 상반기 내 루틴은 나를 지켜줬나요? 무너졌다면 나약해서가 아니라 지쳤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. 삼 분 명상, 오 분 걷기 등의 작은 회복 루틴 하나부터 다시 짜보세요. 이. 지금의 목표 아직도 나를 설레게 하나요? 버티는 게 아니라 끌리는 방향으로 가고 있나요? 목표는 수정해도 괜찮습니다. 의미만 살아있다면. 삼. 내 에너지를 빼앗는 게 뭔지 알고 있나요? 싫은 일보다 때론 애매한 관계가 내 힘을 갉아먹어요. 정리하지 않으면 성장도 멈춥니다. 사. 나를 기대해주는 사람이 있나요? 관계 속 기대는 책임이 아니라 나를 일으키는 힘이 됩니다. 내가 맺은 관계가 진짜 나를 지지하는 연결인지 살펴보세요. 오. 나는 내 감정을 잘 들어주고 있나요? 하반기의 성장은 감정 정비에서부터 시작됩니다. 감정이 변하면 선택과 방향도 달라집니다. 하반기는 기회입니다. 루틴, 목표, 에너지, 관계, 내 감정, 이 다섯 가지를 지금 점검하면 남은 육 개월은 흐르는 시간이 아니라 내가 주도하는 시간이 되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체크해주세요.